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틱토커님, 예, 네이버 클립 크리에이터님, 인스타 릴스, 예, 에스엔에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십사 년도 제 예, 삼백사십구 일째 충남 서해안 지방, 충남 서산 태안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 밤에는 날씨가 추워서 진눈깨비가 이렇게 내렸다가 지금 이렇게 산수유 붉은 열매에 빗방울이 눈물처럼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야, 빗소리 들리나요? 예, 아, 겨울비가 주적주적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소복히 소록소록 내려야 될 시기에 이렇게 겨울비가